안녕하세요. 프리즘스톤프리파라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 구강 인형이 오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부터 십오 일이 남았어요. 시-, 한 십오 일 정도? 주문한 지 오늘 딱 십오 일인데 삼십 일 정도 걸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십오 일 정도 남았으니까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걸로 반이 남았으니까 이 양말로 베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말은 친구 건데 오늘 하루 신은 새 거랍니다. 완전 이걸로 어, 지금 완전 기대가 되긴 하는데 만약 실패하면 친구한테 미안한 거니까 일단은 어, 어떻게 만들까? 어, 여기를 일단 잘라주도록 할게요. 앞부분입니다. 여기가 앞부분을 가위로 아, 어, 가위가 아닌데? 커터칼이네. 예. 에, 어. 그리고 지금 이, 자, 이렇게 다 잘랐고요. 가위로 잘랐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거를 이렇게 바느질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일단은 바늘과 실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 양말이 제일 긴 것 같아서 이 양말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정도? 이 지점? 삼분의 일 지점? 음, 잘라주고 이렇게 하면 아, 그러면은 베개를 두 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줬고요. 저희 집에 솜 같은 게 다 써버렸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화장솜 같은 걸로 넣어주면 일단은 제 양말을 양말도 촉감이 되게 좋아요. 가지고 될 것 같긴 해요. 응. 이제 바느질을 해주도록 할게요. 솜을 넣었으니까 바느질을 해줄게요. 이게 이 정도를 했는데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네요. 바느질을 제가 어렸을 때 조금 해본 경험이 있어가지고. 어, 드디어 다 끝났습니다. 와, 힘들다. 안 예쁘긴 됐는데 그냥 이렇게 하도록 하죠. 바이!